1학년 학생 여러분 안녕. 이제 여러분들 등교가 일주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아주 긴 시간 동안 1학년 학생들은 입학도 못하고 이제 다음 주 월요일에 여러분들 등교를 하게 되겠어요. 마찬가지로 오늘 온라인 수업은 오늘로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혹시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중에 또 확진자가 나오거나 뭐 이래가지고 다시 또 학교가 등교 정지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에 주의하고 코로나를 잘 이겨내서 학교에 건강하게 잘 등교하기 바랍니다. 오늘 선생님 준비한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오늘 온라인 수업은 볼까요? 루드비히 반 베토벤. 이 베토벤에 대해서 오늘 이 사람의 일생에 대해서, 작품의 세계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공부해봐야 되는데, 루드비히 반 베토벤이 아니지만 여기 이렇게 멋지게 피아노에 이렇게 앉아서 고개를 여러분들이 책상에 걸터 앉아갖고 잠자는 것 같은 모습이죠. 이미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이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베토벤에 대한 그림을 그렸는데 어떠한 그림들이 있나 한번 살펴봅시다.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는 그 그림이 요 그림하고 요 그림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밑에 보면 루드비히 반 베토벤은 1770년에서 태어나서 1827년에 죽었어요. 그러니까 한 250년 전 사람입니다. 250년 전에 태어난 그런 사람입니다. 1827년에 죽었으니까 57년 살은 거죠. 57년을 살았어요. 여기 보면 어떤 사진이 제일 잘 나왔어요? 여기 보면 요 사진을 보면은 선생님하고 비슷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베토벤이다, 선생님 베토벤 같아요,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 작품 세계를 한번 보게 되면 이렇게 봅시다. 이 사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루드비히 반 베토벤은 독일의 본에서 태어났다. 하이든, 모차르트에 이어서 빈 고전파 음악을 완성시키고 낭만파 음악의 선구자가 되었다. 다시 말해서 고전파의 3대 음악가가 있는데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 나이 순서대로 이렇게 나눠보면 하이든, 모차르트, 베토벤 이렇게 나누고, 이 사람들 세 사람이 고전파 음악의 대표적인 음악가다. 독일이 낳은 가장 위대한 작곡가다. 독일이 낳은 가장 위대한 작곡가. 독일이 낳은 작곡가들이 꽤 많아요. 브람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슈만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바흐나 핸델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이 독일이 낳은 가장 많이 알려진 베토벤은 독일의 위대한 작곡가로 알려져 있다. 악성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는 그 악성 하면 여러분들 나쁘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악성 바이러스, 코로나가 그렇잖아. 악성 바이러스, 악성 댓글 뭐 이럴 때 바이러스, 악성이라는 말을 많이 쓰는데 여기서 말하는 악성은 그런 나쁜 악성이 아니라 음악의 성인이다. 이걸 줄여서 한 말이에요. 음악의 성인. 4대 성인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알고 있어요? 교양 상식인데. 4대 성인 중에 한 사람 누가 있어요? 종교계에 있죠. 말하자면 공자, 그 다음에 뭐 불교의 그 석가모니, 그 다음에 예수, 또 한 사람 그 철학의 한 분이 또 있죠. 이렇게 네 명이 있는데 음악에는 악성이 바로 베토벤이다. 음악의 성인이다. 30살 때부터 귀가 멀기 시작해. 사실은 20대 후반부터 귀가 멀기 시작을 해갖고 조짐이 있었는데 그 당시 그걸 고치지 못했어요. 그래서 평생 동안 질병에 시달려서 장애를 갖고 살았다. 그러면서도 위대한 작품들을 많이 남겼습니다. 유명한 작품으로 여러분들이 뭐 잘 알기도 하겠지만 여기 보면 9개의 교향곡 중에서 3번 영웅교향곡, 5번의 운명교향곡, 9번의 합창교향곡, 하나 더 추가하면 6번 전원교향곡도 유명합니다. 이 4개의 교향곡이 유명하고 32개의 피아노 소나타가 있다. 피아노로 소나타 형식으로 작곡된 곡들이 있어요. 바이올린 협주곡, 오페라 피델리오 등 많은 명곡들을 남겼다 그랬습니다. 그 주요 작품을 한번 또 우리가 살펴보면 여기서 이렇게 좀 공부를 했고, 주요 작품을 보게 되면 자, 우리가 이제 음악을 들어보는 멜로디와 함께 음악을 들어보는 거죠. 9개의 교향곡 중에서는 3번 영웅, 5번의 운명, 6번의 전원, 9번의 합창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우선 5번 교향곡 제5번 운명교향곡 1악장 운명이 문을 두드리다 이런 부제가 붙어 있는데 들어볼까요? 오. 자, 여기까지 들어보니까 다 알고 있죠, 이 곡은. 운명의 문을 노크해요. 똑똑똑. 너 내가 잡아갈 거야. 너 그만 살아. 저승으로 가자. 뭐 이런 저승사자가 찾아온 듯한 느낌을 받아요.
9번 그 합창교향곡 마지막 교향곡인데 베토벤이 작곡한 것 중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합창교향곡을 왜 합창이라고 그랬냐? 교향곡도 있고 성악곡에 합창이 같이 있어요. 새롭게 시도한 그러한 음악의 장르죠. 합창과 교향악곡이 서로 만나서 협연을 합니다. 들어보겠습니다.
Freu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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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nken Gottes Elysium, wir betreten Feuer trunken himmlische ein Heiligtum. Deine Zauber binden nieder, was die Mondes klingen, alle Menschen der Welt rühren, und ein sanfter Flügel war.
자, 이 노래 들어보니까 많이 들어봤죠? 이 노래 들어봤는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 들어봤을 거예요. 많이 들어봤고, 사람들이 이것을 요 노래하는 부분만을 따로 발췌해가지고 노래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찬송가로도 바꿔놨어요. 영화로운 조물주의 오묘하신 솜씨를 우리들의 무딘 말로 기릴 줄이 있으랴. 이런 음악이죠. 이런 합창곡인데 요게 성악곡으로도 독창곡으로도 바뀌었고 찬송가로도 바뀌어서 찬송가에 다 들어있는 그런 곡이 되었습니다. 엘리제를 위하여 바이엘 쳐본 사람들 많을 텐데 엘리제를 위하여 104번인가요? 106번인가요? 이 엘리제를 위하여라는 음악도 있습니다. 피아노 소품 중에서 가장 유명한 거죠. 여자친구 앞에서 엘리제를 위하여 치면 여자친구가 와 하고 깜짝 놀랄 것 같아요. 한번 배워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많이 들어봤어요. 그죠? 엘리제를. 이런 것들이 이제 유명합니다. 뭐 많은 곡을 들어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우리가 주 멜로디 주제 가락을 우리가 한번 들어봤어요. 악곡 해설을 한번 해보면 여기 봅시다. 바이올린 소나타 제5번 봄. 이것은 바이올린 소나타 중에 그 10개의 그 소나타 중에서 가장 유명한 곡입니다. 그런데 가장 유명한 곡 중에 제5번 봄 중에 1악장, 2악장, 3악장, 4악장 이렇게 나눠져요. 이런 형식을 소나타 형식 그래요. 소나타 형식. 자, 요거 한번 여기 봅시다. 봄을 알리는 듯한 아름다운 가락이 시작된다 그랬어요. 근데 이러한 부제들은 사실은 후세 사람들이, 베토벤이 붙인 게 아니라 후세 사람들이 야, 이거 봄을 알리는 듯한 아름다운 소리야.
그래서 이런 부제들을 붙였어요, 후세 사람들이. 그래서 이거 이름이 봄이 됐어요. 베토벤은 봄이라고 쓰지는 않았지만 사람들이 듣고 이건 봄을 알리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해서 주제가 붙은 거죠. 우리가 1악장, 2악장, 3악장, 4악장 조금씩만 우리가 한번 들어볼게요. 가장 유명한 곡인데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많이 유식하잖아요. 한번 들어볼게요. 1악장 곡은 어떤 건지. 자, 눈을 감고 한번 들어보면서 바이올린 독주하는 거라고 생각해보세요. 이러는 거라고 생각해보세요. 자, 이런 아름다운 곡이에요. 정말 봄이 오는 듯하죠. 두 번 2악장, 나른한 봄날의 오후처럼 가락이 조용히 흐른다. 봄에는 사람들이 어떻게 식곤증이 있어요. 그래서 밥 먹고 난 다음에 꾸벅꾸벅 졸아요. 병든 닭처럼. 그래서 나른한 봄날을 표현하고 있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2악장의 첫 아다지오 molto espressivo라고 하는 멜로디 들어볼게요. 꾸벅꾸벅 졸고 있어요. 잠이 오는 거죠. 클래식 음악 들으면 잠이 와요, 안 와요? 특히 이 음악들은 잠자기 딱 좋은 그런 음악입니다. 명상하기도 좋겠죠. 3악장 경쾌한 리듬이 피아노와 바이올린에서 번갈아 나타난다. 경쾌한 리듬. 자, 이렇게 점 찍힌 것을 뭐라고 그래요? 스타카토. 음을 땅땅땅땅 끊어줘라. 경쾌한 리듬을 만들어내는 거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 우리 1, 2, 3, 4악장 중에 우리가 많이 듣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1악장은 참 많이 들어요. 1악장은 많이 듣고 있는데 4악장 볼까요? 부제를 보면 활기찬 악곡이 대단원으로 달려간다 그랬어요. 활기찬 악곡으로 해서 이거 끝나는 걸 이제 표현하는 거죠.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 4악장.
자, 이 음악에서는 어떤 악기들이 연주가 되나요? 바이올린과 피아노가 같이 연주가 되죠. 피아노는 반주가락을 연주해 주는데 뭐 반주가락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주제가락도 연주하니까 주로 바이올린이 리드해 나가는 그런 바이올린 소나타 제5번 봄을 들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베토벤을 조금 우리가 공부를 해봤어요. 베토벤의 음악 중에 베토벤 이런 사람이었구나, 독일 사람이었구나, 약 250, 60년 전 사람이었구나, 이 사람은 57살에 죽었구나, 아깝다, 더 살았으면 많은 곡을 작곡했을 텐데 귀머거리였대 베토벤은. 그리고 열심히 그 장애를 딛고 일어서서 음악을 만들었대. 그래서 음악의 성인이라고 한대. 여러 가지 곡 중에서 9개의 교향곡이 있어. 그 중에 3번, 5번, 9번, 6번 교향곡이 유명하고 32개의 피아노 소나타가 있고 바이올린 소나타는 10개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5번 봄을 감상해 봤어. 요게 오늘의 요약된 수업 내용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베토벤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등교한 뒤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를 할게요. 오늘은 엘리제를 위하여 아주 아름다운 곡인데 요거를 들어보면서 우리가 오늘 수업을 마치려고 그래요. 자, 다음 주 월요일 날 어떤 학생들이 올지 나는 지금 궁금해요. 왜냐하면 학교 컴퓨터실에 이 2명에서 3명의 학생이 와서 계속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다른 학생들은 모르잖아. 그래서 궁금한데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납시다. 1학년 여러분들. 그리고 엘리제를 위하여 감상하면서 중간에 끊을 거예요. 혹시 궁금한 사람은 인터넷을 통해서 유튜브에서 음악을 들어볼 수 있도록. 자, 들어보면서 오늘 수업을 마칩니다. 1학년 학생들 안녕!